얘도 찍었어요. 얘 오바마예요.
어머머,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오빠야, 너 너무 잘 어울려. 오, 역시 리액션이 틀려.
아, 간지러워. 언니, 저기로 보면.
왜 그러는 거야? 너 내, 어? 여기 줘봐요. 카메라 얼굴 들이댔을 때 어때요?
그냥 네, 오래, 오랜만에 또 해가지고 네, 재밌게 해, 해볼게요.
언니 사랑해. 우리 우리 신입생 좀 찍어줘요.
왜 그러시는지. 네. 돼지 많이 찍어주세요. 아, 왜 나야? 왜 저죠?
선수가 앞에서 뒤 두 단계 흔들 때 본인이 여기가 뒤에 보드가 있거든요.
아, 저예요?
같이 얘기하면 돼요. 사, 삼, 이, 일, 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IBK 기업은행 알토스 배구단. 어, 정말 보시면은 우리 선수단의 사인도 담겨. 인간계 어때? 인, 인간계. 당신의 인간이 아닌 어떤 천사. 인간계. 어떻게 한번 와보니까 어때? 인간계 어때?
나름 괜찮아.
나 괜찮아. 자, 우리 저희가 순간 십 주년을 맞이해서 보여드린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와, 귀엽다. 귀여워. 그래요? 너무 귀엽다, 근데.
코칭 스태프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맞춰주시면
어, 나도 이렇게 해줘. 편파적으로 나왔습니다.
편파적으로.